자, 팔백오십구 번 제 회원수는 작년보다 오 퍼센트 증가하여 올해는 천삼백이 명이 되었다. 작년에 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다. 자, 작년에 회원수. 자, 작년에 회원수를 만약에 X라고 하자. 자, 그러면 작년보다 엑스 퍼센트, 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작년 회원수에다가 오 퍼센트니까 백분의 오엑스를 더하게 되면 천삼백이 명이 돼야 된다. 자, 그러면 계산하면 백분의 백이니까 백분의 백오가 되고 천삼백이 명이 된다. 그러면 X는 천삼백이에서 어, 백오분의 백을 곱하면 됩니다. 곱하기니까 곱하기 역수. 자, 그러면 이 식 계산하면 이제 오로 약분하면 이십, 오로 약분하면 이십일이 된다. 그 다음에 어, 이십일로 약분하면 지금 어, 여섯 번 들어가고 그러면 백이십육이 되고 그 다음에 빼면 어, 사십이가 돼서 육십이 번이 들어가네. 자, 그래서 계산하면 천이백사십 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작년 회원수는 어, 천이백사십 명.